건너겠습니다. 은사거리에 왔습니다. <clears throat> 음.
전화해 먹게 돼야 되는데.
그거 어디서 먹지도 못할 텐데, 그 병원에 들어가서 먹지도 못할 텐데 먹으면서 그 어디서 먹을 거야?
그거 가서 공원에서 먹어야지.
공원? 아니요, 여기, 여기 이사 온 들어가야지. 여기 앉아서 먹어. 감자 두 개 익었더냐? 감자 두 개 익었어? 어저께 받았어요. 여기 앉아 먹어라. 아니, 어, 감자 두 개, 두 개 익었더냐고.
몰라, 안 만들었어.
이거 어저께 받았어요. 어, 받았는데. 그 저기 있잖아. 그 눈곱 띄어. 여기 눈곱 들었어. 저쪽에, 저쪽, 눈곱 띄어. 그리고 그거 뭐야. 어, 조그만 거 내가 두 개 먹었는데 큰 거 굵은 거만 놔뒀어. 이쪽도 꼈다. 눈곱 그 세수 안 했나 왜 그래? 어? 양쪽에 그 난리 났네. 양쪽에 눈곱이 두둑두둑 꼈네. 저쪽도 딱 띄고 두둑두둑 꼈어. 물티슈 같은 거 갖고 다니면서 닦아내야지. 어, 들어서 못 갔네. 눈곱은 띄고 가야지, 이 사람아. 저기 가, 강아지 온다, 강아지. 자, 들어가겠습니다. 우리 진돗개, 진돗개인가? 여기 이제 병원에 들어갑니다. 이쪽인가? 이쪽으로 가면 안 되잖아. 이쪽으로 가서 못 가잖아. 저쪽으로 돌아가야지. 아유, 나는 이게 길을 몰라. 일로 와. 이쪽으로 가는 거 아니야. 병원이 이사를 해가지고 헷갈리네요. 병원이 새로 오픈을 해가지고 저쪽으로 돌아서 가야 돼. 땅콩이 얼마씩이야? 아유, 저 애기 가네, 애기. 애긴지 고참 같으다. 나이 좀 먹은 것 같은데. 김 부스러기 파는데 이쪽으로 가야 돼. 이쪽으로. 새로 이사한다니까. 이쪽으로 가야 돼. 이쪽으로. 이 단으로 가야지. 따라오질 못하네. 들어가는 입구가 두 군데예요. 이쪽에 한 군데하고 이쪽이 더 나을 것 같아. 근데 농협도 있고 뭐 여기 상가 건물이 더 크니까 더 큰 데로 왔네.
이렇게 엘리베이터 더 크고, 저쪽보다 엘리베이터 더 크고, 상당히 이쪽이 아니고, 아, 헷갈리네. 나도 두, 첫 번째, 두 번째 오니까 헷갈려. 화장실도 큰 거 많고, 올라가는 거 누르고,
이거 오 층까지 온 것 같아.
저 비켜. 내 옆으로 오지 마. 운전을 해야 되기 때문에. 여기서 이제 어느 쪽이 빨리 오냐, 그게 문제지. 그리고 저 화장실은 저쪽에 있는 거고, 이쪽이 빨리 온다. 저쪽 누르고 있어, 좋아서.
어.
이쪽에 눌러야 돼, 이쪽.
이거 눌러야 돼?
그거 누르면 안 되지. 이쪽 거 눌러야지, 이 사람은. 아유, 그거 봐. 다친대잖아. 얼른 들어와. 삼 층. 들었어? 어.
올라가는, 올라가는 거야?
눌러. 닫아. 응, 닫았다. 눌렀어. 이따가는 요거 누르고 있어, 요거. 요거 누르고 있어야 돼. 내리고, 딱 내리고. 손님 내리고.
어.
응. 음, 합시다. 얼마야, 챙겨 까고. 음, 저기. 뭐 조금만 당겨 주실래요? 이거 조금만 뒤로. 물려주, 아니, 물려주세요. 들어가게.
너무 좁아.
이것도 좀 들어가야 되는데, 사람들이 배려를 할 줄 몰라가지고, 저 동작자가 배려를 할 줄 몰라가지고, 아유, 좁아서. 삼십이 번. 아, 도착했습니다. 영상을 접겠습니다.